아로니아 효능에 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읽어주시면 아로니아 효능을 알게 될 겁니다. 아로니아 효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반드시 모두 읽어주세요. 아래의 포스트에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많은 이점 중에서 아로니아는 자유 라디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신체 세포를 보호할 수 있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또한 결장암 및 간 섬유증과 같은 질병의 치료에 중요한 장내 미생물군을 조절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Phytochemical. 아로니아의 phytochemicals는 항염증 특성을 가진 화학물질 그룹입니다. 그들은 또한 항산화 효과가 있으며 심장 보호 효과와 관련이 있습니다. 염증을 줄이고 혈관 탄력을 높이며 자유 라디칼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항산화 특성. 블랙 초크베리로 알려진 아로니아는 우리 건강에 유익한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 질환과 혈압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면역 체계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네랄, 비타민 및 폴리페놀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신선하거나 건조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 조절. 여러 연구에서 아로니아 멜라노카파가 다양한 심장대사 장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21세기의 가장 중요한 공중보건 문제 중 하나는 비만입니다. 간 섬유증. 마우스 모델을 이용하여 아로니아 멜라노카르파 다당류의 항간섬유화 효과를 알아보기 위한 연구를 수행하였다. 이 연구는 다당류가 항염증제이자 강력한 항산화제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당류는 산화 스트레스 마커를 억제하고 간 지질 수치를 개선하며 혈압을 낮춥니다. 또한 세포 내 글루타티온 수치를 증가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항암 작용. 아로니아의 건강상의 이점 중에는 암과 싸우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비타민 C, 플로이피누아, 비타민 K 및 철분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결장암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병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